아, 여기에 가둬서 마력을 쪽 빨아먹기를 했다는 거겠죠? 세상에, 사방이 온통 감옥이네요. 왠지 으스스하네요. 아, 으.
이봐, 거기 누구 있어?
으. 이제 괜찮아, 아저씨. 그 못된 용은 우리가 해치웠어. 인상 험상궂은데? 이야, 정말 고맙다. 아, 까딱하면 그 마물들의 먹잇감이 될 뻔했어. 정말 그, 정말 그런 귀여운 딸을 내버려두고 이런 데서 마물한테 잡혀있으면 어떡해? 어, 어, 설마 그 아이를, 루코를 아는 거야? 걱정할 거 없어. 호무라 마을 주점에서 돌봐주고 있으니까 마을로 돌아가면 마스터한테 고맙다고 해. 고맙다. 내 이름은 루파스야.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 않으마.
루파스? 그 이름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어, 그, 어, 그럼 난 루코가 걱정돼서 먼저 가볼게. 정말 고마워. 후다닥. 까뮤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가셨네요. 뭔가 좀 걸리지만 뭐 괜찮겠지. 우리도 호무라 마을로 돌아가서 조금 쉬자. 광야의 지하 미궁에서 나온 헤이즐넛 일행은 호무라 마을로 돌아가 여관에서 쉬기로 했다. 그리고 날이 밝았다. 호무라 마을. 장롱. 어, 찬옷. 읍스. 계세요? 어,
어머, 일어났구나. 네 동료들이라면 밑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다구나. 어서 가보려무라.
뭐 없습니까, 아이템? 어, 있다.
여, 헤이즐넛, 일어났구나. 우리도 지금 막 모인 참이야.
이제야 말해줄 수 있겠네. 용사, 용사인 너와 우리 자매의 사명을 알려줄 때가 왔다는 거지. 거대한 어둠. 사악한 신이 하늘에서 나타나는 날. 거대한 어둠. 사악한 신이 하늘에서 나타나는 날. 빛의 문장을 받은 거목의 아이가 강림한다. 저희 고향에 전해 내려오는 신화의 한 구절이에요. 이 표식이... 그래, 믿기지는 않겠지만 넌 먼 옛날 그 문장의 힘으로 사악한 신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한 용사의 환생이야. 사악한 신이 이미 쓰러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용사가 다시 나타난 것인지 그 이유는 우리도 몰라. 그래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 널 용사와 깊은 관련이 있는 생명의 거목으로 인도할 그 사자로서 우리가 발탁된 거지.
에, 생명의 거목이라? 거기에 가면 모든 진실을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럼 바로 거기로 가자.
넌 정말 아무 생각이 없구나. 생명의 거목은 하늘에 떠 있다고. 그렇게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먼 옛날 사악한 신과 싸운 용사님은 하늘을 건너가 거목으로부터 사명을 받았다고 합니다만 그 기록도 세월이 지나면서 소실되고 말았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도 모른다는 거야? 생명의 거목이라. 어? 잠깐만. 어쩌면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어머.
정말인가요?
그래. 어제 구해준 아저씨 말이야. 사실 그 녀석이 유명한 정보상이거든. 생명의 거목에 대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러고 보니 미아가 된 따님을 데리러 주점에 간다, 가신다고 하셨죠? 일단 주점으로 가보죠. 주점 먼저 갔다가 반지 만들어서 줄까? 어? 이 아저씨 아니었는데? 우리는 말이야 옛날부터 호무수비 산지 용암령을 화로를 만들어서 뚜들뚜들 했다네. 자네 몸이 좋구만. 한 가지 일을 부탁하고 싶은데 철광석을 모아주지 않겠나? 아마도 갖고 있을지도 몰라. 퀘스트를 클리어할 만큼의 철광석. 어? 개꿀. 어? 창고의 재고를 잘못 헤아려서 철광석은 이제 필요 없게 되었어. 부탁한 건데 미안하군. 어? 철광석을 사용하는 레시피. 철제검 레시피.
철대검, 아싸. 철제검도 만들 겸 반지도 같이 만들면 되겠다. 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일단 진행시키고요, 스토리를. 아빠, 이제 그만 가자. 사람들한테도 민폐야. 딱 한 잔만 더 마시고 갈 거라니까. 아, 역시 죽다 살아나서 마시는 술은 끝내주는군.
야, 아저씨, 기분 좋아 보이네. 아저씨가 누구인지 기억이 났어. 당신 뒷세계에서 꽤 유명한 정보상 루파스 맞지? 듣기로는 타고난 불운을 이용해서 온갖 사건 사고에 휘말린 뒤에 그걸 바탕으로 장사를 한다던데 맞아?
아, 들켰으니 하는 수 없군. 그래, 걸어다니기만 해도 정보, 정보가 굴러들어오는 천재 정보상 루파스가 바로 나야. 내가 그 마물한테 납치됐을 땐 우연히 남탕이랑 여탕이 천막이 뒤바뀌어 있었거든. 그래서 그만 여탕에 들어가고 말았지. 이게 웬 횡재냐 싶어 좋아했는데 거기서 내가 보고 만 거야. 사람을 납치하려는 마물과 열심히 싸우는 아가씨를 말이야. 도와주고 싶었지만 난 맨몸이었던 터라 맥없이 같이 붙잡혔지. 그 뒤는 너희가 아는 대로야. 그 여자가 베로니카? 맞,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아저씨, 생명의 거목에 대해 아는 거 없어? 생명의 거목과 관련된 정보라면 뭐든 좋아. 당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알려줘.
오, 생명의 거목이라니 거창한 타깃이군. 어, 좋아. 너희는 생명의 은인이니 고급스런 정보를 알려주마. 고무라에 오기 전 남서쪽 사막 한가운데서 나랑 루코는 열사병에 걸리고 말았어. 안타깝게도 죽음을 각오한 그 순간 다행히도 그 근처를 지나가는 사막의 대국 사마디의 병사가 우리를 성까지 옮겨서 돌봐줬어. 의식을 되찾은 의식을 되찾은 순간 난 봤지. 성 안에 장식돼 있던 일곱 빛깔로 영롱하게 빛나는 가지를 말이야. 내 눈은 정확해. 그거야말로 생명의 거목. 그거의 어, 가지일 거야.
어머나 언니, 성 안에 일곱 빛깔로 빛나는 생명의 거목 가지가 있었대요. 가볼 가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 가지라고는 해도 생명의 거목이니 계속 빛나고 있다는 건 용사를 인도해 주려는 게 분명해. 너도 가끔은 도움이 되네. 조금 다시 봤어. 히. 그럼 언니, 일단 사마디로 가요. 여기서 남서쪽 관문을 지나 조금 더 가면 사마디 왕국에 도착할 거예요. 헤이즐넛님, 앞으로 긴 여행이 되겠지만 부디 저희 자매를 잘 부탁드려요.
베로니카와 세냐가 동료가 되었다.
헤헤.
넘겨.
그리고 이거 사마디 왕국으로 갈 거라면 너한테 맡겨줄게.
호무스비 통행증? 남서쪽 관문은 사마디 왕국의 문지기가 길목을 철통같이 지키고 있거든요. 그 통행증을 보여주면 통과시켜줄 거예요. 줄 거예요. 동료가 네 명이 됐다, 드디어. 드디어 동료가 네 명이야. 일단 마을 밖으로 나가서 제가 아까 말했던 루라라는 주문, 아, 아 지금 이거다.
아, 그래, 헤이즐넛. 이제부터 긴 여행이 될 텐데 내가 아주 유용한 주문을 알려줄게. 잠깐만 기다려. 음, 에이!
루라를 익혔다.
좋아, 됐다. 그 루라 주문을 외우면 예전에 들렀던 마을로 바로 이동할 수 있어. 나중에 여기에 또 오고 싶을 땐 주문의 루라에서 호무라 마을을 선택하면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자, 루라도 익혔으니 거목의 가지를 찾아 떠나자고. 목적지는 남서쪽 마을에 있는 사마디 왕국이야.
그렇다는 것은 캠프장에서 만들고 루라를, 루라를 이용해서 바로 거기로 갈 수 있다는 건가? 아니면 루라를 이용해서 바로 캠프지로 갈 수 있을지도 몰라. 아니네. 응, 아니야.
설마 루라를 익히고 난 후에 붙어서, 붙어 적용되는 건가? 가봤던 마을을 다시 갈 수 있는 건? 어? 말 부르는 거 있네? 근데 어차피 이 앞으로는 못 나가니까. 아, 그래서 저렇게 해둔 거구나. 통다리를. 통다리? 통나무를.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일단 땅땅땅부터. 일단 철 양손검, 철대검 <gasps> 만들 수 있어. 철광석닥 세 개. 오요요요요이. 두드리기. 두드리기 그거 뭐냐? 그거 있을 텐데. 뭐더라? 두드리기 레벨업 했을 텐데. 땅. 오! 개꿀. 온도가 낮을수록 그 뭐냐, 적정. 어? 음, 이거 좋은데? 이대로만 가면은 완성도가 높을 것 같은데 집중력이 버틸란가? 일단 하는 데까지는 두들겨 보자고요. 아! 넘어갔어. 오케이. 아, 하나 아쉽다. 성공! 아, 씨, 플러스 일. 아이고, 아쉽다. 액세서리, 금반지. 집중력이 되나, 근데? 아, 다시 돌아오는구나, 집중력이. 오! 아, 깜짝이야. 회심의 손맛. 하, 지금 안 떴어도 됐는데.
아! 오케이. 저거 하나 더 쳐도 될까? 에, 욕심이야. 금반지 플러스 일. 마침 그 부탁받은 게 플러스 일 금반지였으니까. 다른 건 뭐 없나? 없네. 어, 스킬 리셋도 있어. 한번 볼까? 근데 뭐 으... 일 포인트당 돈이 드네? 됐어 됐어. 아직 레벨이 높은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사건에 휘말리긴 했지만 내 마력도 제대로 돌아왔고 젊음, 젊음도 얻었으니 결과적으로는 잘 된 거야. 게다가 나쁜 마물을 퇴치하는 건 기분이 좋아. 뭐 호무라 마을 사람들은 너무 느, 느긋해서 존재를 알아차리지도 못했던 것 같지만. 사마디 왕국은 헤이즐넛님을 만나기 전에 살짝 들렀었는데 호무라보다 사람이 많고 즐거운 장소였어요. 사마디 왕국에 무사히 도착하면 잠시 쉬도록 하세요. 분명히 고생 많으, 고생이 많으셨을 테니까요. 착하다 착해.
루라. 어, 그러네. 루라 주문을 익힌 이후부터 방문했던 장소를 카운트하는 거구나. 오, 기다리고 있었어. 금반지 플러스 일은. 자, 어, 어, 참 잘 만들어졌군. 크로스 부메랑. 부메랑이라. 툭. 부메랑이라. 까뮤는 지금 단검인데.
어? 아, 새로운 아이템을, 아이템이란다. 새로운 무기를 좀 손에 넣어야 할 것 같은데, 슬슬. 철대검 만들어 놨. 오씨, 공격력 봐. 생긴 게 좀 멋있다면 멋있는데 애매하다. 베로니카 지팡이, 가시덩굴 채찍. 채찍? 어? 채찍도 장비하는구나. 장비는 그냥 그럭저럭. 세냐도 마찬가지. 아, 창. 창도 끼울 수 있구나, 세냐. 에, 장비 마찬가지고 헤어밴드도 이하 동문. 스킬 보자, 스킬. 아니, 아니. 좀 이따 얘기하고. 네, 네모 버튼으로 열 수 있는 스킬 목록에서 습득하려는 스킬을 선택해 한꺼번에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있게 되었습니다. 비밀 패널은 봉인을 풀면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까뮤랑 헤이즐넛은 냅두고 베로니카. 일단 양손 지팡이로 갈 것 같은데 마도서 열려있네? 아, 마도서라는 게 무기가 아니라 그거네. 뭐라 그래. 그 패시브 스킬. 능력치 올려주고 그런 거. 양손 지팡이를 올린다는 것은 일단 그거잖아. 양손 지팡이로 때린다는 거잖아. 베로니카는 마법사니까 주문을 해야지. 주문을. 얘를 올려야지. 다음은 이걸로 가자. 최대 엠피가 늘어남. 일단 세냐? 하프. 스-, 스틱 스킬. 창 스킬.
이 하프도 마찬가지인가? 디버프, 아, 패시브? 그런 것 같다. 그런 것 같네. 동료 전원의 빙속성 데미지를 줄인다. 얘는 스틱으로 공격 시 흡수할 수 있는 엠피가 늘어남. 여기로 가자. 그 다음은 엠피 회복. 세냐는 회복 계열을 주로 쓸 것 같으니까 다음은 상시 회복 능력 이걸로. 오케이. 루라 캠프. 오요요요요요요요 오잉.